여러분, 솔직히 말해봐요. 요즘 장마 예전 그 장마 같던가요? 아니죠. 개뿔, 한국 장마 이제 그냥 여름비 따위가 아닙니다. 한 해 비에 30%, 많게는 50%까지 쏟아붓던 놈이 최근 몇 년 사이에 아주 그냥 개차반이 됐어요. 시작도 끝도 지 맘대로고 갑자기 하늘에 구멍이라도 난 듯 쏟아지는 국지성 폭우는 기본이고 비는 안 오고 찜통 더위만 있는 마른 장마라는 희한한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죠. 이러니 예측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예측이 안 되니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몫이고 결국 재해로 이어지는 겁니다. 예전엔 장마하면 아, 이쯤 되면 비 오겠구나 했는데 이제는 그냥 예측 불가능한 미친 폭우가 장마의 새 이름이 됐어요. 특히 우리나라 전 세계 평균보다 훨씬 빨리 뜨거워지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 이런 개같은 극한 기상 현상이 더 자주, 더 강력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주 그냥 지랄 맞게 변해버린 한국 장마의 모든 걸 까발리고 우리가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할지 같이 머리 싸매고 고민해봅시다. 그럼 이 장마라는 놈은 대체 왜 오는 걸까요? 대충 6월 말부터 7월 말까지 오는 비를 장마라고 하는데 중국이나 일본 놈들은 매실 익을 때 오는 비라고 해서 매우 매유라고 부른대요. 우리말 장마는 길다는 장, 장에 비의 옛말 마, 이 합쳐진 순수 우리말이라고 뭐 알바 아니고 장마는 사실 동아시아 몬순 시스템이라는 거창한 시스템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름에 아시아 대륙이 아주 그냥 후끈 달아오르면 저기압이 생기고 남서풍이 미친 듯이 불어와요. 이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북쪽의 차가운 공기랑 만나면서 정체전선이라는 게 만들어지는데 이 전선이 한반도에 눌러 앉아서 비를 뿌려대는 게 바로 장마입니다. 이 장마전선을 만드는 두 주역이 있는데 바로 북쪽의 오호츠크해 고기압이랑 남쪽의 북태평양 고기압이에요. 오호츠크해 고기압은 차고 축축하고 북태평양 고기압은 덥고 축축하죠. 이 두 놈이 한반도 상공에서 아주 그냥 개싸움을 벌이듯 밀고 당기면서 장마전선이 남북으로 왔다 갔다 하는 남북진동을 반복하는 겁니다. 북쪽 놈이 힘 좀 쓰면 전선이 내려가서 잠시 맑아지고 남쪽 놈이 힘 쓰면 전선이 올라와서 무더운 비를 쏟아붓는 식이죠. 최근 연구랍시고 하는 말 들어보면 장마는 단순히 이 두 고기압 싸움뿐만 아니라 뭐 상층 제트류니 열대 수증기, 유입이니 하는 온갖 잡다한 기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발생한다고 하네요. 그러니 예측이 더 어렵다고? 에라이, 그냥 모른다고 해라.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 장마가 이렇게 개판이 됐을까요? 바로 기후변화, 그 중에서도 지구온난화 이 새끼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전 세계 평균 기온 상승치보다 훨씬 높은 약 1.8섭씨 도나 기온이 올랐어요. 대륙이랑 바다가 만나는 지리적 특성 때문에 기후변화 영향을 더 크게 받는다고? 아주 그냥 지리적 저주라도 걸린 모양입니다. 이 미친 기온 상승이 장마 꼬라지를 바꾸고 있는 거예요. 지구온난화 때문에 북쪽의 차가운 오호츠크해 고기압은 힘이 빠지고 남쪽의 덥고 습한 북태평양 고기압은 평년보다 더 커지고 일찍 발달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 두 고기압의 힘의 균형이 깨지면서 장마 전선이 한반도에 더 오래 눌러앉거나 더 북쪽으로 기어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장마 시작 시기, 지속기간, 그리고 비 내리는 강도 변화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기가 막힌 사실, 기온이 1섭씨도 오르면 대기 중에 수증기가 약 7%나 더 들어찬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바닷물 온도가 오르면서 북태평양 기단에 아주 그냥 수증기가 미친 듯이 공급되고 이 수증기가 장맛비를 더 강력하게 만드는 거죠. 마치 대기의 강, atmospheric river이 아니라 대기의 쓰나미처럼 엄청난 양의 수증기가 한반도로 쏟아져 들어오면서 짧은 시간에 아주 그냥 퍼붓는 극한 강수 현상이 심해지는 겁니다. 실제로 2000년대 이후 시간당 50mm 이상 폭우가 쏟아지는 빈도가 2.4배나 늘었대요. 미래에는 여름철 강수량이 최대 25%까지, 극한 강수는 20%까지 증가할 거라고. 이제 장마는 그냥 비 좀 오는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될 거라는 경고입니다. 이렇게 변해버린 장마는 우리한테 어떤 지옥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 피해 규모는 해마다 아주 그냥 불어나고 있습니다. 2020년 장마는 1조 원 넘게 재산 날리고 39명 죽었고, 2022년엔 태풍이랑 폭우로 1조 2천억 넘게 날리고 46명 죽었어요. 최근 10년 대비 약 3배 이상 늘어난 수치라고 아주 그냥 재앙 수준입니다. 그리고 작년 2023년 7월엔 기록적인 폭우로 사망 47명, 실종 3명, 부상 35명, 총 85명이나 죽거나 다쳤고 농경지랑 시설물 피해는 말할 것도 없죠. 특히 주목해야 할 건 도시 침수입니다. 도시 침수. 이거 그냥 비 많이 와서 생기는 자연재해 아니에요. 이거 완전 인재, 렌좌입니다. 인재. 도시 침수 사례의 73%가 하수도랑 배수시설이 빗물을 못 감당해서 생기는 내수 침수 때문이래요. 서울 불투수 면적 비율이 54.37%, 아스팔트랑 콘크리트가 너무 많아서 빗물이 땅으로 안 스며들고 그냥 다 흘러내려버리니 배수 시스템이 과부하 걸리는 겁니다. 특히 반지하 같은 지하주택은 아주 그냥 물에 잠기는 게 일상이죠. 농작물 피해도 심각해요. 뿌리 썩고 과일 터지고 햇빛 없어서 작물 자라지도 못하고 병충해 창궐하고 출하 늦어져서 농산물 값은 또 미친 듯이 오르고 2023년엔 농작물 6만 8천 헥타르 넘게 피해보고 가축도 92만 마리 넘게 죽었대요. 산사태는 기본이고 장마 끝나면 또 폭염에 열대야, 모기떼 창궐, 곰팡이, 식중독까지 장마 이 새끼 우리 삶 전체를 아주 그냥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미쳐버린 장마에 어떻게든 대가리 박고 대비해야 할까요? 첫째, 정부랑 지자체 이 양반들 역할입니다. 정부는 상습 침수 구역 정비하고 홍수 예경보 시스템 점검하고 사람 죽을까봐 미리 대피시키고 뭐 선제적인 재해 예방 대책을 추진하고 있답니다. 특히 도시 침수가 인재라는 걸 이제야 좀 깨달았는지 하천 정비랑 배수관 고치는데 돈 좀 쓰고 있다고 해요. 상주시 도시 침수 예방 사업 성공 사례처럼 미리미리 좀 움직이면 피해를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인공지능 AI 기술도 들여온대요. 기상청이 AI 기반 기상 예측 모델을 개발해서 슈퍼컴퓨터로 몇 시간 걸리던 예측을 단 40초 만에 해내고 강수 예측 정확도도 10% 이상 높였다고 합니다. 내년 여름 장마철부터 AI 모델로 예보를 본격적으로 한다니 뭐 한번 믿어는 줘 봅시다. 근데 정부 노력만으로는 택도 없어요. 정보 공유도 지지부진하고 위험도 평가 방식도 개판이고 아직 구조적인 한계가 아주 그냥 산더미입니다. 둘째, 개인과 지역사회 우리들의 역할입니다. 재난 대비 이거 그냥 공동 책임이에요. 우리 모두가 나서야 합니다. 집이랑 시설물 안전점검, 옥상, 베란다 배수구 막힌 거 없나 청소하고 지붕 방수 잘 되나 보고 창문이랑 문틈 보수하고 낡은 담장 흔들리나 확인하고 우리 집 주변부터 아주 그냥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감전 대비 전기시설 점검, 낡은 전선은 당장 갈아버리고 누전 차단기 제대로 작동하나 확인하고 물 잠길 것 같은 곳 가전제품은 높은 데로 올려놓으세요. 지하 공간 관리, 반지하 사는 분들이나 지하 주차장은 모래주머니나 물막이, 판 미리 준비하고 배수펌프 제대로 돌아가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비상용품 준비, 정전되거나 고립될 때 대비해서 손전등, 비상식량, 물, 구급약, 라디오, 휴대용 충전기 같은 거 미리미리 챙겨두세요. 차량 관리 및 안전운전, 타이어랑 와이퍼 점검은 기본! 물 잠긴 도로는 절대 들어가지 말고 천천히 기어가세요. 건강 및 위생관리, 모기, 곰팡이, 식중독 예방 위한 위생관리도 잊지 마세요. 아주 그냥 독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대피 계획 수립, 가족 모두가 비상시에 어디로 대피할지, 어떻게 연락할지 미리미리 정해두고 옆집 이웃이랑도 소통하는 게 중요합니다. 혼자 살겠다고 까불다가 골로 갑니다. 여러분, 한국의 장마는 이제 예전의 그 장마가 아닙니다. 지구 온난화 때문에 예측 불가능한 괴물 같은 형태로 진화하고 있어요. 특히 도시 침수가 인재라는 건 우리가 도시계획이랑 인프라 관리를 얼마나 개판으로 해왔는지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최근 기상청이 장마 개념 재정의를 추진하고 있다는 사실, 이거 아주 그냥 중요한 겁니다. 만약 장마 정의 자체가 바뀐다면 그에 맞춰서 모든 정책, 인프라 계획, 재난관리 시스템, 그리고 우리 국민들 대가리 속 인식까지도 근본적으로 다 뜯어고쳐야 할 겁니다. 이건 한국 여름 기후가 아주 그냥 더 지랄 맞고 예측하기 어려운 새로운 현실을 맞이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우리는 이 새로운 장마 시대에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아주 그냥 다각적으로 발버둥 쳐야 합니다. 정책적으로는 변해가는 장마 특성 반영해서 중장기 국가 기후 변화 적응 대책 세우고 아스팔트 좀 그만 깔고 빗물 땅으로 스며들게 하는 친환경적인 도시계획 추진해야 합니다. 기술적으로는 AI 기반 예측 시스템 더 미친 듯이 고도화하고 기존 예보 모델이랑 합쳐서 하이브리드 모델 개발에 집중해야 합니다. 실시간 관측도 더 많이 하고 IoT 센서로 침수 경보 울리는 것처럼 맞춤형 재난정보 제공하는 기술도 중요합니다. 사회적으로는 변해가는 장마의 위험성에 대해 국민들 대가리에 제대로 박히게 인식시키고 개인이나 가정 차원에서 실질적인 재난 대비 행동 요령 교육을 아주 그냥 빡세게 시켜야 합니다. 마을 단위로 자율방재단도 활성화하고 이웃끼리 서로 돕는 시스템 구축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장마, 이제 남의 일이 아닙니다.